똑같은 비슷한 얘기를 했다고 쳐. 그리고 지피에이가 심지어 그 사람은 지원자보다 일 점 더 높다고 쳐봐, 쳐봅시다. 가정을 해봅시다. 그럼 교수님은 누구 뽑아야 될까요? 그래. 본인이 그렇게 말했잖아. 나보다 점수 더 높으면 더 점수 높은 사람이 공부 더 잘할 수 있는 거야. 그렇게 얘기했잖아요. 그러면은 교수님은 그 높은 사람한테 더 점수를 주겠지. 똑같은 지원자라면. 그런 프레임을 가지고 접근을 하니까 나보다 점수가 더 좋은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이 더 좋은 사람입니다 라는 프레임을 갖고 그냥 대답한 거예요. 그러니까 나보다 더 좋은 점수 있는 사람이 있으면은 그 사람 뽑으십시오라고 얘기하는 거랑 다를 바가 없어요. 그런 관점과 프레임에서 접근하지 말아라. 내가 뭐 어떻게 느껴야 된다? 우문으로 느껴야 된다고 이런 어리석은 질문 하지 말아라. 교수님들 깨우쳐 줄 수 있어야 된다. 요구하라고. 이런 지원자를 안 뽑고 싶은 사람 있어요? 나같이 이런 대답을 할 수 있는 사람을 안 뽑고 싶은 교수가 있을까? 없어. 내가 봤을 때. 이런 사람을 뽑아야 돼. 왜? 자기에 대한 믿음이 확고하단 말이야. 그리고 자기가 여기까지 지금 면접장에 오고 시험 본 거 그 자체에 대해서 자부심, 자기가 해왔던 선택에 대해서 뭐가 있어? 자부심이 있단 말이야. PEET 점수가 약대 수업을 잘 따라올 수 있다는 근거 중 하나로 평가되는 건데, PEET 점수가 낮음에도 잘 따라갈 수 있다는 걸 어떻게 보여주실 수... 아, 훌륭합니다. 오, 이런 질문하는 지원자가 나타났어. 누구예요? 어, 좋습니다. 좋습니다. 자, 마이크 좀 주시고. 자, 내가 질문을 좀 궁금한 게 있는데, 그러면은 본인은, 어, 뭐 보여줄 게 뭐 어떤 거를 좀 생각하고 있어요? 만약에 보여준다면. PEET 점수 말고.
음, 일단 지피에이가 그래도 조금은 높은 편이라서 학교 수업하면서 좀 잘 따라갈 수 있고 계속 지피에이는 한 번의 시험이 아니라 한 학기 내내 시험을 봐야 되는 거니까 그렇게 성실하게 수업 생활할 수 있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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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런 거랑 근데 면접에서 막상 음, PEET 점수가 더 높은 사람들에 비해서 왜 나를 뽑아야 되냐는 식으로 직설적으로 물어보면 뭐라고 해야 될지 모를 것 같아서 질문드렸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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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면은 이제 지금 지원자가 저를 이제 교수님이라 생각하고 뭐 그런 얘기를 했다고 가정을 해봅시다. 그럼 나도 이제 지원자의 입장이 됐다고 가정하고 교수님이라고 생각할게요. 그러면은 이제 그 지금 그 지원자가 뭔가 면접장에 와가지고 교수님한테 얘기하고 이제 나왔고, 나도 이제 똑같은 교수님한테 이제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선생님, 아, 교수님, 저는 지피에이가 높은데 이것은 한 학기 동안 하는 것이 아니, 아, 이게 한 번의 시험이 아니라 한 학기 동안 이렇게 성실하게 하는 것이고, 저도 지피에이가 몇 점이고, 저도 성실하게 앞으로 공부를 잘할 수 있습니다. 똑같은 비슷한 얘기를 했다고 쳐. 그리고 지피에이가 심지어 그 사람은 지원자보다 일 점 더 높다고 쳐봐, 쳐봅시다. 가정을 해봅시다. 그럼 교수님은 누구 뽑아야 될까요?
뒤에, 뒤에 분.
그래. 본인이 그렇게 말했잖아. 나보다 점수 더 높으면 더 점수 높은 사람이 공부 더 잘할 수 있는 것. 그렇게 얘기했잖아, 본인이. 그러면 교수님은 그 높은 사람한테 더 점수를 주겠지. 똑같은 지원자라면. 그런 프레임을 가지고 접근을 하니까 나보다 점수가 더 좋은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이 더 좋은 사람입니다 라는 프레임을 갖고 그냥 대답한 거예요. 그러니까 나보다 더 좋은 점수 있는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 뽑으십시오라고 얘기하는 거랑 다를 바가 없어요. 무슨 말인지 알아요? 본인은 성실하게 노력했지. 그건 맞지. 근데 그걸 어떻게 어필을 하느냐. 그런 관점과 프레임에서 접근하지 말아라. 점수가 높다고 해서 그게 정말로 그 사람의 성실성의 척도의 대변이 되나? 아닐 수도 있다. 내가 어떻게 생각하느냐에 따라서 다르다. 홍성찬은 이렇게 얘기한다. 제가 그 합격생 자소서 보면 다 그런 식이에요. 내가 지피에이가 뭐 몇이다 이런 게 중요하다기보다는 내가 지피에이가 뭐 구십팔이다. 아니면 내가 어떤 과목에서 A뿔이다. 근데 그 A뿔이 나한테 어떤 의미가 있느냐. 무슨 말인지 알아요? 내가 지피에이 구십팔인데 지피에이 내가 구십팔이어가지고 그냥 내가 그냥 공부 잘할 수 있는 사람이 아니라 내가 그 지피에이를 구십오, 구십육을 받기까지 내가 어떻게 어떤 과정을 밟아왔는데 나에게는 그 성과가 이런 과정이 나에게 깨달아준 게 있고 그것 때문에 앞으로 내가 더 왜 잘할 수 있는지가 내가 명확하게 지금 있기 때문에 그 지피에이 구십오가 나한테는 다른 사람보다 훨씬 나에게 의미가 있다. 구십팔? 구십칠? 아무것도 아니다. 나는 약대 오면 백 맞을 수 있다. 왜? 그런 과정이 선행되어 있기 때문에. 하지만 나는 구십오에서 뭘 깨달았냐? 다른 사람이 느끼지 못하는 나만의 의미를 찾았다. 그래서 난 잘할 수 있다. 로 어필해야 된다고. 무슨 말인지 알아요? 그러니까 그 순천대 같은 데들이 면접장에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이제 좀 착한 모드로 이제 가기 때문에 이제 그런 질문 안 할 텐데, 이제 옛날에 나쁜 이제 나쁜 면접관 모드였을 때는 이런 거 물어봤다고. 아니 우리 지원자 지원자 우리 학교 지원하는 게 우리 PEET 점수가 낮아서 지원한 거 아니에요? 이렇게 질문했다니까? 그런데 거기다 대고 모든 많은 지원자들이 뭐라고 대답해요? 아닙니다. 저는 그런 줄 몰랐습니다. <laughs> 이런 식으로. 저는 PEET 점수가 낮아서 지원한 게 아니라 순천대학교는 천연물 신약 연구센터가 있고 또 이런 식이야. 항상 미치겠어요. 그러면서 뭐 그 최고의 우수진 교수진 어쩌고 저쩌고 화이팅! 하면서 저는 그런 거 아닙니다. 이제 이제 아닙니다. 하고 이제 간 거예요. 그 다음 지원자 어떻게 나타나? PEET 점수 낮아서 지원한 거 아니야? 저는 제 PEET 점수가 낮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미친 소리 또 하고 있고. <laughs> 낮은 거 낮은 거지 뭔 소리야. 또, 또, 또 나타나가지고 또 뭐, 뭐, 뭐 PEET 점수 낮아서 우리가 대학교 지원한 거 아니야? 저는 PEET 점, PEET를 준비할 때부터 순천대를 가고 싶어서 순천대를 걸어놓고 공부를 했습니다. 다른 대학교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갑은 어디 있었어요? 차대요. 뭐 이러고. <laughs> <laughs> 물론 진짜 각오는 없잖아. <laughs> 근데 거기다 각오는 왜 썼어? 그럼 기준, 자기 기준을 얘기해야 되는데 기준이야. 차대. 이런 게 점수 낮아서 결국 썼다는 거 아니야. 그 교수님들이 모를 것 같아요. 차대가 점수 낮아 쓴다는 거? 다 알아요. 그런 일치성 없는 답변들을 하고 있으니까 점수가. 근데 다행히 다행히 여러분들이 면접 점수를 굉장히 이상하게 안 받는 이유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른 지원자들도 그런 이상한 대답을 해주니까 <laughs> 다 비슷해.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누가 더 좋으냐가 아니라 상대적으로 또 누가 더 별로냐, 그걸로 저 교수님들이 다 이렇게 평가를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거기서 군계일학 같은 굉장히 괜찮은 지원자 빡 나타나주면 점수를 팍 잘 받는 거야. 여러분들이 그런 기회가 있단 말이야. 다른 애들 다 못 해주니까. 무슨 말인지 알아요? 그런 프레임을 갖고 있다고. 나 같은 사람은 어떻게 대답하겠어? 교수님? 책, 책 답변, 책 지금 페이지 어디냐면은, 내가 그거 빈칸으로 쳐놨거든요. 지금 얘기하는 거. 어, 답 적어봐요. 음, 그, 백, 백육십일 쪽 보면 어떻게, 무엇을 말하는지가 아니라 어떻게, how를 말하, 어떻게 말해야 되는지 되게 중요한 건데. 어, 여기 있네요. 백, 백육십삼 쪽 맨 위에 홍성찬이라면 이렇게 답변할 것이다. 거기 써 있어요. 거기다가 이제, 거기다가 어떤 대답을 해야 되냐. 우리 학교 PEET 점수 낮아 지원한 거 아니에요? Yes but으로 항상 해야 된다. Yes but. Yes but이 뭔지는 책에 적어놨어요. 항상 긍정을 먼저 해줘. 네, 그렇게 보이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왜냐면 내 점수가 낮으니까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 그러나 저는 PEET 점수가 낮은 사람도 지원할 수 있고 PEET 점수가 높은 사람도 지원할 수 있다는 거. 낮은 사람 지원하면 당연히 높은 사람 지원할 수 있잖아요. 낮은 사람도 지원할 수 있고 높은 사람도 지원할 수 있다면 해당 대학교는 그 지원자의 가능성과 잠재력, 그거가 키워드 들어가야 된다고. 가로에 가능성과 잠재력을 뭐로만 평가하지 않는다는 걸로 해석할 수 있다. 나는 점수로만 평가하지 않는 거로 나는 생각한다. 라는 자기 기준을 보여주는 거예요, 여러분들. 왜 그걸 못해? 왜? 기준이 없으니까. 생각해 본 적이 없잖아요, 여러분들이. 그러니까 내가 지금 지원하고 있는 대학교를 나는 너네들이 나를 점수가 낮아서 지원한다 생각하지만 그거 내가 뭐 어떻게 느껴야 된다? 의문으로 느껴야 된다고 이런 어리석은 질문 하지 말아라. 교수님들 깨우쳐 줄 수 있어야 된다. 나는 그렇게 생각한다. 낮은 점수, 높은 점수 다 지원할 수 있다. 그럼 지원자의 가능성과 잠재력을 점수로만 판단하지, 판단하지 않는다는 너네들은 그런 좋은 대학교 아니냐라고 강요하라고, 강요. 요구하라고. 그렇게다 대고 교수님들이 아닌데? 어이씨, 사실 그건 아니었는데 하면서 어, 우리 학교 그런 학교였나 하면서 우, 좋아진단 말이야, 오히려. 그렇게 요구해. 그 다음에 나는 그런 잠재력과 가능성이 있는 사람이다 라고 얘기하라고. 이런 지원자를 안 뽑고 싶은 사람 있어요?
나같이 이런 대답을 할 수 있는 사람을 안 뽑고 싶은 교수가 있을까? 없어. 내가 봤을 때는. 이런 사람을 뽑아야 돼. 왜? 자기에 대한 믿음이 확고하단 말이야. 그리고 자기가 여기까지 지금 면접장에 오고 시험 본 거 그 자체에 대해서 자부심, 자기가 해왔던 선택에 대해서 뭐가 있어? 자부심이 있단 말이야. 내 점수가 낮다? 뭐 무슨 상관인데? 내가 그 점수를 받기까지 어떻게 노력을 해왔는가 훨씬 중요하다, 나는. 내가 한 번 시험을 더 보면 당연히 더 잘할 수 있는데 지금은 내가 기회가 없기 때문에 지원하는 것이다. 왜 못해, 그런 돈인데? 돈도 내면서. 내 돈이 아니라서? 엄마 돈이라서? 엄마가 얘기하면 할 수 있어요. 이런 거예요? 아니잖아. 그 돈 엄마한테 나중에 다 갚아야 돼요, 여러분들. 무슨 말인지 알아요? 그렇게 얘기하라고. 정신 차려주시죠. 그렇대요. <laughs> 자, 어,